아슬란, 안녕하세요, 사장님.
아, 예, 안녕하세요, 사장님.
안녕하세요. 유튜브 수출이에요.
예, 안녕하십니까? 어,
저, 저, 미, big mistake 했어요.
네.
아슬란 토킹 이백이십인데 me, big mistake 해서 이백오십 샀어요. Me 바보예요. Big 바보.
예. 나도 한nem 옛날에 왜, 나 필요 없어.
응. 알았어.
백이십.
Big 마이너스 볼게. 괜찮아.
아니야, 나 만나는 니 나 필요 없어. 진짜 나, 너 상관없어.
Me 이백오십 샀어.
얼마 차, 금액이요.
But me 바보야. Me 바보.
나도 거짓말 아니야. 그래서 나 삼십만 원 줄게. 괜찮아. 나 마진 없어. 그지, 이그 사람 나 줬어.
알았어. 알았어. Me 마이너스 괜찮아.
아, 이백이십. 아, 죄송합니다.
이백이십이야?
이백이십.
아, me 바보. 이백오십 캐치. 바로 마이너스. 아, 진짜 바보.
음.
Me 바보. Big stupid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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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, 십만 원 더 줄게. 십만 원. 아니, 마, 마이너스 만 원 안 돼.
<laughs>
진짜 마진 없어, 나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십만 원 더 주면 이백삼십이면 me big, big 바보인데 십만 원 마이너스.
네, 예, 예. Small, small, small 바보.
왜냐면은 big, 어, 브이에이티 없어.
<laughs>
Me 마이소 탁송 십이만 원 마이너스. 괜찮아.
알았어, 십만 원, 십만 원 줄게.
이게 바보.
바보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바보야.
아니야, 아니야. 똑똑해 살아.
알았어, 해. 이백삼십 해.
에, 해.
바보야, 니 바보야.
영상 봐. 해. 아니야, 바보 아니야. 똑똑해, 해.
아니야.
<laughs> 아니야.
아슬란, me talking voice record 유튜브 업로드 오케이?
아, 알아, 알아, 알아.
어, 유튜브 아니 이거 voice 아니 땡땡땡 괜찮아 땡땡땡땡땡 아 이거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괜찮아 띵띵띵띵띵 어.
괜찮아. 든든든든든. 든든든든. 알았어. 에, 에.